야, 이 사장 새끼야!
아, 근데 뭔가 쌉소리가 좀 부족한 느낌임.
코로나 때문에 세상이 멸망했다면 편 시작합시다.
깨꼬닥.
뽀랑 뽀랑. 코로나로 이제 멸망한다면 다른 이제 말도 안 되는 바이러스가 나오는 거지.
그 정도면 좀비 아니야?
아,
와, 근데 완전 무법지대일 거 아니야? 생각해보니까.
어, 차라리 빨리 좀비 되는 게 나을지도.
솔직히 나쁘지 않다고 생각. 뭐라고?
에,
에?
깨꼬닥.
뉴스에 그런 게 나왔대. 그 코로나를 한 번 더 걸리지 않았다면 대인 관계성에서 문제가 있다.
아, 문제 있어?
몰라, 문제 있대.
오늘부터 문제 있다고 합니다.
몰라, 근데 뉴스에서 그런 걸 봤어.
주르륵 주르륵.
나도 어이가 없긴 했는데.
<laughs>
깨꼬닥.
갑자기 드는 생각인데 좀비가 푸행치 하는 것만으로도 주변에 감염되는 거면 개무서울 것 같은데.
어, 야, 나쁘지 않아. 무는 좀비가 아니라 기침하는 좀비야.
좀비가 푸행치하는 좀비야.
그니까 무는 좀비가 아니라 기침하는 좀비야.
가면서 으어 하면서 가다가 갑자기 푸행치 하면 야!
아니야.
야 씨 감염됐어! <laughs>
우어도 아니야. 팽칭 팽칭.
푸행칭!
어? 피치 피치
야, 너 괜찮아?
피치.
어?
목말라.
깨꼬닥.
근데 어쩌다가 코로나 바이러스 걸려서 세계가 멸망했다 이거에서 좀비가 푸행치하는 걸로 바뀌었. <laughs> 그럴 거면 동물도 푸행치하게 해줘. <laughs> 이게 진짜 아포칼립스 아닐까?
약간 그 있잖아, 좀비 바이러스가 일어났을 때 내가 이제 죽기 전에 나 살고 싶어, 나 살고 싶어, 약간 이렇게 되는 시나리오가 있잖아요. 또 좀비 바이러스 특. 이제 거기서 내 할 말 다 하는 거지. 직장 상사한테. 그 씬은 직장 직원인 폴라가 하자. 더빙을.
오, 오.
여보.
좋지.
폴라가 팽치 하면서 나 죽어! 야, 이 사장 새끼야! 이러면서 이제 이렇게 나오는 거지.
아웃사이더 마냥 이게 두루루루루루.
나쁘잖아. 그 비트 그러면은 편집은 미미님,
그래도
네,
그럼 편집에다가는 그 폴라님 말하는 거에서다가 비트 좀 얹어주세요. 알았죠?
네.
비트 주세요. 그래, 위아래도 없다 이 개새끼야. 어? 회사가 네 거냐고? 어? 내 거야 내 거. 어? 네가 사장이냐고? 어? 그러고도 네가 사장이라고! 이 머리도 호두말한 새끼야!
깨꼬닥.
나이스.
직원이 사장한테 욕하는 거 합법적인 거 채용.
나이스. 실컷 해야겠다.
오,
<laughs>
또 좀비 바이러스 또 국룰 뭐지?
국룰? 뉴스 보는데 오늘 뭐 코로나 바이러스가 창궐했습니다.
다음 소식을 알려드립니다.
어쩌고저쩌고 증상은 어쩌고저쩌고.
요즘 유행하고 있는 코로나 바이러스가
펜치.
펜치!
변이하여 좀비 바이러스처럼 퍼지기 시작했습니다.
팽치? 아, 이제 그러면 이제 거기 기자가 팽치하는 거지.
이번 변이 바이러스 초기
팽치!
오, 나쁘지 않은 듯.
증상은
방송 중단.
깨꼬닥.
약간 오감을 다 넣었으면 좋겠어.
감?
말하지 마! 만지지 마! 듣지 마! 먹지 마! 마지막 하나 뭐야? 보지 마!
깨꼬닥.
클라이막스 가자 이제. 이제 마지막에 그냥 하지 마!
뭔
하는데 핵폭탄 버튼 딱!
하지마!
퓨! 팍!
진짜 멸망이네.
진짜 멸망인데? 이게 이거야말로 사실 진짜 컨셉에 맞는 게 아니었을까? 레전드.
그리고 한 번 더 살아나. 해치웠나? 해가지고 갑자기 부르르 막 나오고 그리고 소행성이 딱 충돌하면서 해치웠나 하면서 끝나는 거지.